독립기념일 휴장을 하루 앞두고 오전장만 진행된 지난밤 뉴욕 증시는 시장금리 하락세에 힘입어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이날 발표된 6월 ADP 신규 취업자 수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당일 시장금리의 1차 하락을 유도했습니다. 뒤이어 공개된 ISM 서비스업 PMI는 5.0포인트 급락한 48.8을 기록하며 2020년 5월 이후 최저치로 내려왔습니다. 전문가 예상치 52.6에도 한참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에 시장금리는 2차로 하락 반응하며 미국 대선 토론 이후 상승한 폭을 상당 부분 되돌렸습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10년물은 전일비 7.3bp 내린 4.36%로 마감했습니다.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은 어제보다 3.4bp 하락한 4.71%를 기록했습니다. 달러 인덱스의 경우 낮아진 금리를 따라 0.36% 내린 105.34포인트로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WTI 유가는 1.07% 오른 83.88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대체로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이틀 동안 큰 폭 오름세를 보였던 테슬라는 이날도 6.54% 상승하면서 견조한 모습을 이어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그리고 알파벳은 0.5% 전후의 오름세로 마감했습니다. 메타는 강보합세를 나타냈고 아마존은 1.21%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한동안 약세를 보였던 엔비디아는 4.57% 반등했습니다. 업종 중에선 IT, 소재, 유틸리티가 강세를 보였고 헬스케어와 필수 소비재는 부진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